꿈에서 동녀가 나타나서 너랑 같이 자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잤다. 신점은 그 내 몸의 에너지 상태, 성소수자 손님들도 많이 찾아오시는데 저는 운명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당 홍칼리입니다. 무당하면 보통 미디어에서 무당의 어떤 초인적인 능력이 주로 조명을 받잖아요. 그것과 상관없이 저는 무당이 만물과 소통하고 만물을 돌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6년 전에 임신 중절 수술을 하고 여성으로서 되게 많은 몸의 고통과 사회적인 차별, 소외를 겪으면서 새로운 언어로 내 고통을 해석하고 싶어졌어요. 그러던 중에 이제 페미니즘과 운명학을 공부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무속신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러던 중에 제가 인도에 가서 일본 부토춤이라고 영혼의 춤이라고 불리는 춤이 있어요. 그 춤을 추다가 갑자기 접신을 하게 되고 그때 말문이 터져서 아, 이 길로 좀 더 가보고 싶다, 좀 더 들어가서 내가 겪은 이 체험이 뭔지 공부하고 들여다보고 싶어서 무당이 되게 되었어요. 내림굿을 하고 나서부터 신령님과 소통을 하고 이랬던 게 맞긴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신령님이라는 존재는 옛날부터 저와 함께 있었던 어떤 에너지체였다고 느껴요. 그래서 그런 존재와 계속 지금도 함께 하고 있고, 어떤 존재든 그 존재를 호명하는 순간 그 존재가 실체하게 되잖아요. 신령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식적으로 어떤 의식을 통해서 호명한 뒤로부터 그런 구체적인 어떤 이름을 가진 신령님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책에 썼던 이야기지만 제가 만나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랑 잠을 자던 어느 날 꿈에서 동녀가 나타나서 너랑 같이 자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잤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물어봤더니 실제로 다른 사람이랑 자는 그런 바람을 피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때 동녀의 이야기를 듣고 아, 헤어져야겠다 마음을 먹었었는데 계속 만나고 그러다가 헤어지게 됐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제가 무당이 되기 전에는 저를 돌보는 일이 되게 부차적인 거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일들, 내가 무엇이 되고 싶은지 이런 거에 더 집중을 했다면 요즘에는 이제 무당이 되고 나서는 저 스스로를 돌보는 일에 더 많이 집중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몸이라는 이 신체가 신당이기도 하고 이 안으로 모든 에너지체, 어떤 신령님들이 오고 가고 또 오시는 손님들의 기운도 오고 가는 곳이라서 이 몸을 잘 돌보는 게 신령님과 함께 하는 일이고 나를 잘 돌보는 게 또 신령님께 기도드리는 일이라는 점에서 저를 돌보는 것에 더 집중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저의 일상은 <clears throat> 아침에 일어나서 방을 청소하고 기도하고 글 쓰고 그리고 반려견들이 있어서 반려견 커리와 함께 산책을 하는 그런 일상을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가장 맑잖아요. 그 생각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는데 그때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 생각이 올라오고 새롭게 들어오는 자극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아침에 일어나서 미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글을 쓰면서 적어 놓으면 마음이 좀 맑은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점을 보는 건 책에서는 동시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예를 들면 제가 오늘 되게 험악한 꿈을 꿨다. 그러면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던 손님이 오늘 찾아오시거나 이런 식으로 저의 상황과 손님의 상황이 비슷하게 맞닥뜨려서 동시성으로 점을 보고, 근데 이게 또 손님마다 달라요. 어떤 손님이 왔을 때는 또 동시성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보이기도 하고 느껴지기도 하고 손님마다 다르고 때에 따라 다릅니다. 대부분 미래가 궁금해서 오시거나 내가 진짜 지금 마음에 힘든 것들이 언제 풀릴지 궁금해서 오시는데 기억에 남는 손님들은 이런 분들이에요. 성소수자 손님들도 많이 찾아오시는데 예를 들면 자신이 레즈비언으로 살아왔는데 부모님께서 그 자신의 정체성을 알게 된 다음에 거리를 두기 시작하셨고 네, 이 관계가 언제쯤 괜찮아질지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자신이 이런 동성애적 지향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이상한 건 아닌지 이런 스스로에 대한 존재 자체의 의심을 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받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오시면 그건 이상한 게 아니고 괜찮다 이렇게 말씀해 드리는 편이에요.
그 사주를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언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져요. 그래서 신점이라는 게 꼭 사주랑 다른 거고 또 타로 카드랑 다른 거고 이런 게 아니라 신점은 그 내 몸의 에너지 상태를 계속 보고 그것을 손님에게 말씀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사주도 신점으로 볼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 수호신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동물한테도 있고 그 만물에 다 수호신이 있고 자연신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수호신, 사람마다 자신을 지켜주는 조상신들도 다 있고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귀신은 우리가 상상하는 어떤 귀신의 모습 있잖아요. 되게 흉측하거나 무섭고 그런 형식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 귀신이 주파수로 존재한다고 표현하는데 내 생각으로 주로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유 없이 불안해지거나 두려움이 생기거나 생각이 들어오는 것을 잘 보기만 해도 퇴마가 된다고 표현을 해요. 이렇게 내게 찾아오는 생각들이 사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어떤 공간에 가거나 누군가를 만났을 때 들어오는 작용들이기도 해서 그런 존재들이 저는 다 귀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귀신은 되게 생각보다 일상적으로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우리가 물을 놓고서 이 물에다 대고 막 욕을 하고 그러면 이 물의 세포 자체가 막 썩기도 하고 이런 실험 결과도 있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 원리인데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고 그 사람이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laughs> 집중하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네, 제가 책에서도 썼지만 이런 살을 쓰는 게 좀 위험한 이유는 그 사람을 해치는 그 마음이 나한테도 같이 공명이 되는 거라서 다 나한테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이라는 것, 살을 쓴다는 게 미디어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소재잖아요. 그래서 이 소재 자체를 너무 자극적으로 쓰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운명이라는 게 내가 정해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시기에는 실제로 정해져 있는 게 되고, 내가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시기에는 정해져 있지 않은 게 되거든요. 저는 운명은 내가 지금 이 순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런 이런 운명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해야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손님이 선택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저는 어떤 무당을 찾아가는 거, 그렇게 어딘가를 찾아가는 것 자체도 마치 우리가 타로카드 여러 장을 펼쳐놓고 한 가지를 뽑는 일처럼 그렇게 찾아가게 되는 것도 일종의 점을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찾아가는 건 자유롭게 찾아가셔도 괜찮지만 주의해야 될 거는 자기에 대한 고민이나 내가 궁금한 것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정리된 것이 없이 가면 별 수확이 없을 수 있고 오히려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듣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고민하는 것들을 좀 구체화하고 내가 미래가 궁금하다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싶은지를 정리를 해서 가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럴 때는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면 되고요. 네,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또 흉한 그런 점괘를 들었을 때, 그럴 때는 집으로 돌아와서 글로 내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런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하기만 해도 많이 정화가 되거든요. 그것만으로도. 그래서 글쓰기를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가장 손쉽고 가성비가 좋은 그런 개운법은 글쓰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무당의 일을 하면서 신령님이 보고 계셔 책을 썼던 이유도 제가 정화되려고 쓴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어딘가에 공유하는 글이 아니더라도 혼자서 자기 전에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고요하게 혼자 글 쓰는 시간을 꼭 갖는 거, 그것만 잘 해도 개운이 되더라고요. 저는 글이라는 매체가 평소에 잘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던 어떤 존재와 만나는 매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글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만났을 때 더 깊게 교감할 수 있고 연결감을 느낄 수 있다고 느껴요. 그래서 저도 계속 글을 쓸 거고, 그래서 신령님이 보고 계셔 책을 읽으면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의 연결감과 또 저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저라는 존재와 또 만물과의 연결감을 느끼는 그런 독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